네, 안녕하세요. 저는 한옥마을로 유명한 전주역 완주 낭월초에 다니는 3학년 1반 최민규라고 합니다. 부끄러움 많은 제가 여기에 나왔다는 것도 믿기지 않고 심장이 쿵쾅거려요. 그래도 제가 잘하는 제가 잘하는 국기 맞추기를 여러분들과 함께 일단 해보겠습니다. 이 표지 다 아실 텐데요. 모르시는 분 없죠? 예. 한 장을 넘기면 이 국기는 뭔지 아실까요? 정답입니다. 이 국기는 뭔지 아실까요? 이거는 옛날 국기예요. 지금 어디 있지? 일단 이거는 미얀마입니다. 미얀마의 옛날 국가죠. 여기 아니에요. 색깔 좀 진해요. 카타르는. 이것은 바레인입니다. 이 국기는 뭔지 아세요? 역시 이 국기는 오만입니다. 이 국기는 동쪽에 있는 나라로 해가 제일 먼저 뜨는 나라인데요.
여기 메모리도 안 들어있어. 메모리 케이스.
여기는 키리바시입니다. 이 국기는 유럽에 있어요. 거의 이 국기는 몬테네그로입니다.
왜?
헌터가 세개 없네.
왜 비싸?
여기도 유럽에 있는 국가입니다.
50% 나오고 이거 갖고 야, 50%면 몇 장을 찍는 줄 알아? 너 50%면 몇천 장을 찍는다, 인간아.
국기는 거의 처드랑 비슷하다고 쓰는데 이 국기는 안도라입니다.
배터리 오래 가는 거야, 얘는 커. 퍼센트 안 나올 텐데?
이 국기는 어딘지 아실까요? 이 국기는 키리바시입니다.
아니야, 이거는 영상 너무 많이 키면은 이거 에러 나.
이 국기는 일단 그레나다입니다.
이 까만 거는 얘한테 아예 안 먹혀. 아예 너무 한 번씩은 안 먹혀.
이 국기는 엔제가 바보다입니다.
옛날 다 나오는 일단 전체는 안 뽑았지.
이 국기는 세인트 네비스입니다.
카메라 하나 넘기면 되겠네.
제가 제일 외우기가 어려웠던 국기입니다.
귀찮아. 무거워.
이 국기는 트리니다드 토바고입니다. 이름 참 어렵죠잉?
이 국기는 마다가스카르입니다. 이거는 샹투 프란시스카입니다. 어려워요. 여기는 보스니아 헤체고비나입니다. 여기도 좀 어려워요? 이상으로 세계 잘 알려지지 않은 국기들을 다 함께 소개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멋진 연설을 보여준 최민규 31번 키즈 모델. 와. 네, 마지막 쇼민식까지 너무 멋진 무대를 보여준 최민규 어린이 고생하셨습니다. 31번 최민규. 1번 최민규. 대상 최민규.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트로피 보여주세요. 트로피. 네.